무릎 만들기 틀렸네요. 태극 1장 돌고 어깨 이동해 이렇게 상체 제일 상태 머리 돌려놓고 어깨를 맞추고, 제일 상체에 머리 돌려놓고 어깨 돌리고 맞추고, 머리 돌리고 어깨 맞추고, 몸이 앞으로 보면, 몸이 앞으로 보면서 맞추고, 무릎이 들린 상태에서 무릎을 쭉 밀고 놓고, 상태 돌려서 맞추고, 무릎을 든 상태에서 무릎을 쭉 앞으로 들고 놓고, 어깨 돌려서 앞굽이 힘차게 그대로 와서 아유! 몸이 앞으로 가야 됩니다. 이리 되면 앞굽이 아닙니다. 앞으로 체중이 실려야 앞굽입니다. 해보겠습니다. 바로 포인트는 엉덩이를 앞으로 보내서 흉부가 튀어나오게 서시면 다리가 잘 모입니다. 이렇게 배를 내밀지 말고 골반 밑을 내밀어주시면 딱 이렇게 됩니다. 배 안 나옵니다. <laughs> 2장 하체 동작부터 하고 하겠습니다. 포인트는 당기는 힘으로 주먹도 찌르고, 아유! 당기는 힘으로 막아줍니다. 이렇게 당기는 힘으로 어깨를 써서 힘을 쓸 수 있게, 어깨가 움직일 수 있게, 엉덩이가 움직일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태극 2장 상체를 돌려서 팔 당겨서 아래 막고, 왼손 당기는 연습을 해서 왼손을 당기면서 발이 가서 상체를 숙이면서 찌르고, 돌아서 왼손을 당기는 힘으로 아래 막아주고, 오른손을 당기는 힘으로 아까 연습했죠? 연습한 영상 보여줬죠? 앞구리 무슨 무릎 굽히면서 기합 아니고 넷. 상태 돌려서 왼손 당기는 힘으로 막고, 상태 당겨서 오른손 당기는 힘으로 막고, 모아서 양쪽 팔을 당기면서 막고, 무릎을 들어서 몸이 앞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밀고 놓아서 굽히는 힘으로 얼굴 쪽으로 왼손을 당기는 힘으로 치고, 돌아서 몸 돌리고 돌려서 양쪽 팔을 당기면서 막아주고, 그대로 들어서 몸이 앞으로 쏟아져야 됩니다. 무릎에 오른발에 체중을 싣고 들어서 체중을 쏟은 다음에 놓고 오른손 당기는 힘으로 찔러주고, 양손으로 짜서 맞게 양손 짜야 됩니다. 두 개 쳐올려주고 쳐올려주고, 돌아서 왼쪽 어깨를 당기는 힘으로 회전해서 막아주고, 오른쪽 어깨를 당기는 힘으로 회전해서 막아주고, 양쪽 어깨를 모아서 당겨주고, 목이 가라. 체중 앞으로 가야 됩니다. 앞서기니까요. 그래서 앞으로 놓고 왼손 당기면서 찌르고, 앞으로 놓고. 포인트는 이쪽에 체중을 싣니다. 체중을 싣다 보니까 차고 체중 분부를 놓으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놓아서 아유! 바로 돌려서 태극 2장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당겨서 막고, 체중을 무릎이 닿은 상태에서 왼손을 당기는 힘으로 찌르고, 자, 두 손으로 어깨를 모아서 힘있게 짜서 막고, 오른쪽을 당기는 힘을 이용해서 회전해서 찌르고, 체중이 앞으로 가야 돼요. 자, 왼쪽 어깨를 회전하는 힘으로 막고, 오른쪽 회전하는 힘으로 막고, 양손 쥐어 짜서 막고 앞으로 가야 되면 체중이 뒤에 어깨를 가운데 딱 가운데 들어서 당길 준비해야 됩니다. 왼손 당길 준비해야 돼요. 들어서 들어서 체중을 왼손 왼발에 실어서 쭉 앞으로 차고 놓고, 아직 앞굽이 안 됐죠? 앞굽이 하면서 체중 실어서 왼쪽 어깨 회전하는 힘으로 찌르고 돌아서 짜서 막고 체중이 앞으로 갑니다. 여기서 머리 위치가 여기까지 가야 돼요. 앞서기니까. 앞서기 여기 와서 체중을 오른쪽에 실다. 머리가 오른쪽 발에 간 다음에 다음 오른손 당길 테니까 들어서 뻗어서 차고 놓은 다음에 아직 발 안 됐죠. 체중을 실으면서 오른손 회전하면서 찌르고 양손으로 짜서 그래서 막아주고 왼쪽 회전하는 힘으로 치고 오른쪽 회전하는 힘으로 치고 짜서 왼발 힘을 줘야 됩니다. 발에 줘서 멀리 차고 접은 다음에 왼손 당기면서 찌르고 오른발 왼쪽에 머리 오른쪽에 가고 차고 찌르고 골반하면 11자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유! 바로 쭉 바로 해서 골라면서 엉덩이가 앞에 햄부가 앞으로 나오면서 이렇게 쭉 밀어줍니다. 그러면 다리가 쭉 펴집니다. 이렇게 햄부를 앞으로 밀어서 쫙 붙여줍니다. 더 3장까지 해보겠습니다. 힘들지만. 차렷 경례 준비. 자, 머리가 상체일까요? 어깨가 상체일까요? 머리가 위에 있으니까 머리가 상체입니다. 자, 두 어깨를 모아서 펼치는 힘으로, 자, 몸이 이렇게 있죠. 여기 있는 몸이 앞서기가 이 가운데로 가면 돼요. 이동. 찰 때 무릎만 들어갑니다. 체중을 이 발에 다 두고 무릎 굽히면서 앞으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앞에서 가고 접고 놓아서 왼쪽 회전하면서 빠빵 양쪽으로 체중 앞으로 실어야 돼요. 여기 상태 체중 실었어. 자, 바운드에 있던 체중이 앞으로 가게 됩니다. 돌아서 막고 빠빵 여기도 들었어. 자, 왼손 당기는 힘으로 위에서 치고 오른손 당기는 힘으로 어깨가 나가면 뒤에서 빼는 만큼 어깨가 나오죠. 이렇게 치고. 자, 짜서 요 부위를 먼저 칩니다. 뒷굽이 치고 걷어내고 때린 걸 걷어내고 앞굽이를 간 다음에 편 상태에서 무릎 굽히면서 체중이 무릎 굽히면 앞으로 가죠. 이렇게 찌르고 치고 친 상태에서 펼쳐내주고 이렇게 빵. 앞굽이로 다리 폈죠. 이렇게 펴진 상태에서 굽히면서 이렇게 체중 실고 봅니다. 회전해서 회전하면 왼쪽 어깨 뒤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오른쪽 앞에 나오죠. 나오는 힘으로 땅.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지면서 회전하면서 막고 갑니다. 빠르게 회전해서 어깨 위치가 상당히 멀리 갑니다. 막고 동일하게 체중을 왼발에 싣고 오른발 찰 거기 때문에 오른발을 무릎 들어서 쭉 밀고 놓고 몸이 정상적으로 벌어져 나옵니다. 빵빵 당겨주고 돌았어. 포인트는 차고 난 다음에 몸을 바르게 하면 다리가 여기 차고 앞에 대쪽 상체를 바르게 되면 이렇게 빵빵 앞굽이 자리로 들어오는 게 상체를 막고 바르게. 앞서기는 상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봐야 돼요. 앞굽이는 요리는 앞서기가 아닙니다. 앞굽이 동일하게. 자, 발 차쪽 상체를 바르면 이렇게 됩니다. 맞고 찌르고 상체를 앞으로 보기. 발 차고 상체를 바르고 아유! 바로 설명하면서 하겠습니다. 마지막 3장 오늘의 제대로 한 품새는 정말 힘듭니다. 차렷 경례 준비. 3장 설명 붙여서 하나. 자, 상체가 앞에 찬 다음에 이렇게 차고 상체를 바른 다음에 맞고 빵빵 이렇게 되면 다시 보여드릴게요. 맞고 차고 빵빵 공격해서 상체를 진행한 방향으로 돌려줘야 됩니다. 맞고 체중 실고 가고 상체 바른 다음에 상체를 뒤로 빼면 앞에 어깨를 뒤로 빼면 이렇게 강력하게 치집니다. 요쪽 어깨가 뒤로 빼면서 회전력과 앞으로 위치를 바꿔주면 이렇게 땅 갑니다. 뒷굽이 치고 회전해서 보내고 밟힌 상태 펴서 찌르고 치고 맞고 찌르고 맞고 맞고 회전해서 아래 맞고 치고 상체 바르고 찌르고 회전해서 아래 맞고 차고 상체 바르고 찌르고 아래 맞고 찌르고 아래 맞고 찌르고 차고 상체 바르고 아래 맞고 찌르고 치고 아유! 바로.